66세 구두 장인이 공장 하치장에 버려졌어요. 심근경색으로 쓰러진 채 새벽까지 방치됐죠. 그를 버린 건 20년 넘게 기술을 전수한 제자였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그 다음이에요. 장인이 병원에서 생사를 오가는 동안 제자는 서울에서 한만석 장인을 추모하는 팝업 스토어를 열었거든요. 살아있는 스승을 죽은 사람으로 만들어버린 겁니다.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오늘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럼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대구 서문시장 3지구 골목 안쪽 간판도 없는 작은 공방에서 톡톡 망치 소리가 들려요. 한만석은 오늘도 새벽부터 구두 코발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66세, 손끝에 박힌 굳은 살만큼이나 긴 세월을 이 바닥에서 보낸 장인이죠. 오늘은 이거 하나만 더 마무리하면 되겠네. 한만석은 마지막 바늘땀을 받고 나서 작업대 옆 장부를 펼쳤어요. 그런데 눈살이 찌푸려집니다. 거래처 입금이 또 밀렸어요. 원피가죽 재고도 지난달보다 반토막이 났습니다. 이상하네, 분명 여기 쌓아뒀는데. 장부를 넘기다 보니 비슷한 기록이 몇 달째 반복되고 있었어요. 한만석은 서랍을 열었습니다. 도장이 없어요. 분명 여기 넣어뒀는데 감쪽같이 사라졌어요. 진호야, 내 도장 본 적 있나? 아니요, 아버님. 못 봤는데요. 제자이자 사위인 진호가 고개를 저었어요. 한만석은 그냥 넘어갔습니다. 하지만 POS 기록을 확인하다가 또 이상한 걸 발견했어요. 도장이 사라진 날 비밀번호가 바뀌었더군요. 내가 바꾼 적도 없는데 말이야. 한만석은 고개를 갸웃거렸지만 딱히 의심하진 않았어요. 그보다 더 이상한 건 따로 있었거든요. 며칠 전 상가 관리실에서 받은 CCTV 캡처 파일이었습니다. 진호 명의로 구두 라스트가 대량으로 반출됐다는 거예요. 진호야, 라스트 어디 갖다 쓸 일 있었어? 아, 그거요. 수리 맡기려고 잠깐 가져갔었어요. 그래? 근데 이렇게 많이? 몇 개 더 챙긴 것 같네요. 곧 돌려놓을게요. 진호는 태연하게 대답했어요. 한만석은 더 캐묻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택배 반송 박스를 정리하다가 또 묘한 걸 발견했어요. 서울 호텔 계산서랑 팝업 스토어 초청장이 구겨져 있었거든요. 이건 또 뭐야? 한만석은 초청장을 펼쳤어요. 서울 강남에서 열리는 수제 구두 팝업이라는데 로고가 낯익었습니다. 자기가 작업대에 끄적였던 스케치랑 비슷해 보였어요. 내가 그린 거 아닌가? 한만석은 SNS를 뒤져봤어요. 정말로 자기 스케치가 선공개되어 있었습니다. 댓글엔 장인의 손길이 느껴진다는 말이 잔뜩 달렸더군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한만석은 진호를 불렀습니다. 하지만 진호는 핸드폰만 들여다보며 대답을 흐렸어요. 그 순간 상가번영의 게시판에 새 공지가 붙었습니다. 한만석 공방의 임대차 갱신이 서류 미비로 보류됐다는 내용이었어요. 서류 미비라니, 내가 뭘 빠뜨렸다는 거야. 한만석은 관리실로 달려갔습니다. 직원은 고개를 저었어요. 계약자 명의 서류가 제대로 안 들어왔어요. 확인 좀 해보세요. 내가 분명히 넣었는데. 한만석은 어리둥절했지만 일단 돌아왔어요. 그날 저녁 단골집 배송을 마치고 차를 몰던 중이었습니다. 갑자기 가슴이 조여들었어요. 한만석은 급히 차를 세웠습니다. 숨이 막혔어요. 옆자리에 앉은 진호가 놀라서 물었어요. 아버님 괜찮으세요? 가슴이 너무 아파?
병원 가야 되겠어요. 제가 운전할게요. 진호는 운전석으로 자리를 옮겼어요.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병원 방향이 아니라 공장지대 쪽으로 핸들을 꺾었거든요. 어디로 가는 거야? 조용한 데서 좀 쉬시라고요. 금방 병원 갈게요. 한만석은 대답할 힘도 없었어요. 차는 어두운 공장 하치장에 멈춰섰습니다. 진호는 차에서 내렸어요. 한만석은 흐릿한 정신으로 손잡이를 더듬었지만 문이 열리지 않았습니다. 진호야. 대답이 없었어요. 새벽이 되자 차량 시동 소리가 났습니다. 하지만 그건 한만석을 태운 차가 아니었어요. 진호는 다른 차를 타고 사라졌습니다. 공장 하치장엔 쓰러진 한만석만 남았어요. 새벽 5시 권순자는 분식 좌판 정리를 시작했어요. 68세, 서문시장에서 30년 넘게 장사해온 터줏대감이죠. 그때 공장 하치장 쪽에서 신음소리가 들렸습니다. 누구야 거기? 권순자는 손전등을 켰어요. 차 옆에 한만석이 쓰러져 있었습니다. 아니 이게 누구야? 만석씨 아냐? 권순자는 급히 119를 눌렀어요. 구급대원들이 와서 한만석을 들것에 실었습니다. 권순자도 함께 탔어요. 보호자 어디 계세요? 모르겠어요. 일단 데리고 가요. 응급실에선 곧바로 스텐트 시술이 진행됐어요. 심근경색이었습니다. 의사가 나와서 말했어요. 일단 넘겼습니다. 근데 우측 팔 근력이 많이 떨어졌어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손 쓰기가 좀 힘들어질 겁니다. 권순자는 한숨을 쉬었어요. 구두 장인한테 손은 목숨이나 마찬가지인데 말이죠. 보호자란은 비어 있었습니다. 진호는 연락도 안 됐어요. 일단 제가 서류 쓸게요. 권순자는 한시 보호자로 이름을 올렸어요. 병원비 선납도 했습니다. 며칠 뒤 한만석이 깨어났어요. 여기가 어디야? 병원이에요, 만석씨? 깜짝 놀랐잖아요. 한만석은 오른손을 들어 올렸어요. 손가락이 떨렸습니다. 힘이 제대로 안 들어갔어요. 이게 왜 이래? 의사가 그러는데 좀 회복해야 된대요. 한만석은 눈을 감았어요. 그러다 문득 진호 생각이 났습니다. 진호는 어디 갔어? 그게 연락이 안 돼요. 권순자는 상가 관리실에 도난 신고를 넣었어요. 그런데 관리실에서 온 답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임대차 해지 통보가 이미 발송됐다는 거예요. 해지 통보라니 내가 언제. 명의자 도장 찍혀서 들어왔어요. 한만석은 머리가 띵했습니다. 그리고 더 끔찍한 사실이 드러났어요. 분실된 도장과 같은 인형으로 재고 담보대출이 실행됐더군요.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야. 은행 내역을 뒤져보니 공방 명의 통장들이 죄다 털렸어요. 이체 한도가 풀린 뒤 소액으로 분산 출금된 흔적이 빼곡했습니다. 진호가 이런 짓을? 한만석은 믿고 싶지 않았어요. 하지만 증거는 명백했습니다. 재활치료가 시작됐어요. 작업치료사가 공을 쥐라고 했습니다. 엄지랑 검지로 힘껏 눌러보세요. 한만석은 애를 썼지만 공이 미끄러졌어요. 협응이 안 됐습니다. 이 정도면 작업 복귀가 쉽지 않으세요. 그럼 나보고 어쩌라는 거야. 한만석은 벽만 바라봤어요. 상가 창고에선 작업복과 공구상자가 제3자 명의로 반출됐다는 통보가 또 날아왔습니다.
권순자가 폐업 서류를 들고 왔어요. 만석씨, 이거 내야 되는 거 아냐? 한만석은 서류를 받았습니다. 도장 찍을 자리만 덩그러니 비어 있었어요. 손이 떨렸습니다. 순자씨, 나 이제 끝난 건가? 무슨 소리야. 아직 살아있잖아. 권순자는 서류를 도로 집어넣었어요. 한만석은 고개를 떨궜습니다. 시장 상인들 사이에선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어요. 만석이가 공방 팔고 떠났대. 거짓말, 누가 그래? 몰라, 그냥 다들 그렇게 얘기하더라고. 한만석은 병실에서 그 소문을 들었어요. 가슴이 무너졌습니다. 작업치료사가 두꺼운 바늘을 들고 왔어요. 만석씨, 오른손 대신 왼손 써보는 거 어때요? 왼손으로 바느질을요. 지그 써서 천천히 연습하면 돼요. 한번 해봐요. 한만석은 바늘을 쥐었습니다. 어색했어요. 힘 조절도 안 됐고요. 하지만 포기할 순 없었습니다. 구두는 못 만들어도 작은 거라도 만들어야지. 한만석은 카드 지갑 스케치를 그렸어요. 동전 지갑도 괜찮을 것 같았습니다. 권순자가 단기 임대 자리를 알아봤어요. 통신사 중고 매대 옆에 2평짜리 공실 났어. 거기 어때? 그 정도면 충분해요. 한만석은 키오스크를 얻었습니다. 첫날 제작은 엉망이었어요. 바느질 간격이 들쭉날쭉했고 실 텐션도 제대로 안 잡혔습니다. 아, 이것도 안 되네. 단골이 하나 와서 지갑을 샀는데 다음날 반품하러 왔어요. 만석씨, 미안한데 실밥이 풀렸어. 죄송합니다. 다시 만들어 드릴게요. 한만석은 치질 각도를 바꿔봤어요. 실 텐션도 다시 조정했습니다. 세 번째 샘플이 나왔을 땐 제법 봐줄만 했어요. 이제 좀 되는 것 같네. 시장 상인 두 곳이 현금 결제로 납품을 부탁했어요. 만석씨, 우리 손님들한테 팔아보게 몇 개만 줘봐. 감사합니다. 단골 한 명이 SNS에 후기를 올렸어요. 한손장인의 스티치라는 제목이었습니다. 반나절 만에 문의가 20건 들어왔어요. 만석씨, 전화 엄청 오는데요. 진짜요? 이렇게 많이? 한만석은 포장 스티커를 만들었어요. 봄수선 HAN 1978이라고 적었습니다. 키오스크 옆 게시판엔 제작 과정 사진을 붙였어요. 손님들이 사진을 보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손으로 다 만드시네요. 네, 한 땀 한 땀 다 박아요. 회복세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권순자가 핸드폰을 들고 왔습니다. 만석씨, 이것 좀 봐. 화면엔 서울 팝업 스토어 광고가 떠 있었어요. 한만석 장인의 기술을 잇는 브랜드라는 문구가 박혀 있었습니다. 고인이라니, 나 살아있는데. 한만석은 핸드폰을 떨어뜨릴 뻔했어요. 서울 강남 팝업 스토어는 화려했어요. 입구엔 대형 현수막이 걸렸습니다. 고 한만석 장인을 기리며라는 문구가 선명했어요. 저 인간이 감히. 권순자가 행사 운영법인을 조회했어요. 진호 명의로 설립됐더군요. 상표도 한만석 서명을 변형해 등록했습니다.
이건 범죄야, 범죄. 한만석은 보험 서류를 뒤적였어요. 핵심 인력 상해보험이 공방 명의로 가입되어 있었습니다. 수익자는 진호였어요. 보험금까지 노렸구나. 권순자는 보험사에 전화했어요. 사망진단서 제출됐어요. 아니요, 아직 안 들어왔습니다. 근데 장기 실종 신고 초안은 준비됐더라고요. 초안이요? 네, 제출 직전 단계에서 멈춰 있어요. 한만석은 이를 갈았어요. 톨게이트 CCTV를 조회했습니다. 사건 당일 밤 진호 차량이 공장지대에 18분 정차한 영상이 확보됐어요. 18분 동안 뭘 했겠어요. 날 버리고 간 거지. 권순자는 상인의 네트워크를 동원했어요. 기자 연락망을 구축하고 사실관계를 정리했습니다. 한만석은 결심했어요. 팝업 현장에 직접 가야겠어. 만석 씨 몸은 괜찮겠어요? 가야 돼. 저 인간이 날 죽은 사람 만들어놨잖아. 한만석은 서울행 버스를 탔습니다. 팝업 스토어 앞엔 사람들이 줄을 섰어요. 한만석은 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진호가 손님 응대를 하다가 얼어붙었어요. 아, 아버님. 나 죽었다며? 주변이 술렁였어요. 손님들이 핸드폰을 꺼냈습니다. 촬영이 시작됐어요. 이게 무슨 일이에요? 저 사람 살아있잖아요. 한만석은 진호 앞에 섰어요. 내 이름 팔아서 장사하는 거 재밌냐? 아버님 오해예요. 오해? 날 공장에 버려두고 간 게 오해야? 진호는 말문이 막혔어요. 영상은 SNS에 퍼졌습니다. 댓글이 폭주했어요. 이게 뭔 드라마야? 사기꾼 아냐? 권순자는 변호사를 찾아갔어요. 김 변호사가 고소장을 작성했습니다. 위조 사기 유기까지 다 들어가네요. 제대로 처벌받게 해주세요. 경찰은 보험 사기와 상표권 사건을 병합수사로 전환했어요. 시장 상인조합이 법률 지원 모금을 시작했습니다. 한만석은 진술서 초안을 완성했어요. 이제 시작이야. 병원 의무 기록이 타임라인 기준점이 됐어요. 심근경색 응급시각, 119 출동 기록이 시간순으로 정리됐습니다. 이 시각에 쓰러졌고 이때 발견됐네요. 김 변호사는 공장 하치장 CCTV를 확보했어요. 한만석이 쓰러진 시각과 차량이 떠난 시각이 대조표로 작성됐습니다. 18분 정차 후 차량 이탈. 명백한 유기죠. 분실 도장 인형과 진호가 제출한 계약서의 인주 성분이 분석됐어요. 결과는 일치였습니다. 같은 도장 맞아요. 임대차 해지 통지의 발신 IP도 추적됐어요. 진호 사무실 고정 IP와 동일했습니다. 이것도 증거로 쓸 수 있겠네요. 상표 출원 서류의 서명 필체가 감정에 넘어갔어요. 한만석의 과거 서명과 상이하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필적 다릅니다. 위조 맞아요. 보험 설계사가 진술했어요. 가입 취지 설명이 이상했어요. 보통은 본인 보장인데 수익자를 따로 지정하더라고요. 한만석은 재활을 병행했어요. 좌측 스티치 속도가 분당 18땀까지 올라갔습니다. 이제 제법인데요. 더 빨라질 거예요. 봄수선 카드 지갑이 지역 라디오에 소개됐어요. 일주 만에 예약이 300건 넘게 들어왔습니다. 만석씨 이거 어떻게 다 소화해요? 천천히 하나씩 만들어야죠. 시장 청년상인 두 팀이 무상 지원을 자청했어요. 온라인 스토어 개설, 패키징 디자인, 제품 촬영까지 도맡았습니다.
저희가 도울게요. 만석 씨는 만들기만 하세요. 소액 후원자 명단이 키오스크 벽면에 게시됐어요. 상인들이 십시일반으로 모은 돈이었습니다. 우리가 만석이 편이야. 공동체 내 신뢰가 복원되기 시작했어요. 검찰이 진호를 불구속 기소했어요. 혐의는 보험사기 미수, 유기 사문서 위조 및 행사, 상표법 위반이었습니다. 피고인은 혐의를 인정합니까? 아닙니다. 저는 아무 잘못도 안 했습니다. 진호는 끝까지 부인했어요. 1심 공판이 시작됐습니다. 검사가 증거를 제출했어요. 톨게이트 CCTV입니다. 피고인 차량이 공장지대에 18분 정차했습니다. 하치장 CCTV도 있습니다. 피해자가 쓰러진 후 차량이 급히 이탈했습니다. 통화 내역과 금융 흐름표가 연속 제출됐어요. 법정은 숨 막혔습니다. 법원 감정인이 의견서를 냈어요. 상표 유사도가 현저합니다. 소비자 오인 가능성이 높습니다. 재판장이 물었어요. 피고인은 피해자가 생존해 있다는 사실을 알고도 추모 마케팅을 진행했습니까? 그건 몰랐습니다. SNS 게시 시점과 병원 입원 기록을 대조하면 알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진호는 고개를 숙였어요. 재판부는 사회적 위해를 지적했습니다. 생존자를 고인으로 둔갑시켜 이득을 취한 행위는 용납할 수 없습니다. 판결이 선고됐어요. 공소사실 대부분이 유죄로 인정됐습니다. 실형과 추징, 손해배상 판결이 내려졌어요. 피고인을 징역 3년에 처하고 추징금 8천만 원을 명합니다. 상표 무효와 권리 이전도 확정됐어요. 임대차 해지 효력은 부당으로 판단됐습니다. 원고의 임대차 계약은 유효합니다. 법원 앞에 시장 상인들이 모였어요. 한만석을 축하하며 첫 대량 주문을 전달했습니다. 만석씨, 우리 가게에서 쓸 지갑 50개 부탁해요. 저희도 30개요. 권순자에게는 시장 의인상이 수여됐어요. 치료비 모금은 장학금으로 전환됐습니다. 순자 씨 덕분에 살았어요. 무슨 소리야. 만석 씨가 잘 버텨준 거지. 한만석은 압수 환부된 공구를 수리했어요. 작업대에 하나씩 다시 놓았습니다. 키오스크 외벽엔 돌아온 장인의 하루 전시가 상시 운영됐어요. 한만석은 서문시장 근처 빈 점포를 얻었어요. 간판에 봄수선 공방학교라고 새겼습니다. 이제 혼자가 아니라 같이 가는 거야. 60대 이상 경력 단절자와 뇌질환 재활자를 우선 채용하는 내부 규정을 만들었어요. 나처럼 힘든 사람들 도와야지. 작업 공정이 좌우 분업형으로 재설계됐어요. 한손 장인도 생산 라인에 참여할 수 있게 됐습니다. 오른손 안 되면 왼손, 왼손 안 되면 발로라도 하는 거야. 지역 재활병원과 산학협약을 맺었어요. 주 2회 작업치료형 수업이 시작됐습니다. 바느질이 재활훈련이 될 줄은 몰랐네요. 손 쓰는 게 제일 좋은 재활이에요. 주문량이 늘자 원피가죽 공동구매를 추진했어요. 마진 구조도 공개했습니다. 투명하게 가야 오래 가요. 온라인 스토어 팔로워가 10,000명을 넘었어요. 브랜드 신뢰가 안정화됐습니다. 멀어졌던 딸이 시장을 찾아왔어요. 아버지, 저 여기서 일하고 싶어요. 그래? 근로계약서부터 쓰자. 딸은 경리 담당으로 합류했어요. 공방 수익의 5%는 시장 안정기금과 노인복지관에 정기 기부됐습니다. 버려진 기술이 지역의 일자리가 되다. 슬로건이 정착했어요. 한만석은 도장, 계약, 회계 이중 승인 체계를 도입했습니다.
다신 이런 일 없어야지. 야간 축제 무대에 한만석이 올라섰어요. 대구시가 시민기술상을 수여하는 자리였습니다. 이 상은 제 것이 아니에요. 저를 살려준 모든 분들 덕분입니다. 무대 전면 스크린엔 재활 초창기 영상이 흘렀어요. 떨리는 손으로 바늘을 쥐던 모습, 지금 생산 라인에서 균등한 박음질을 하는 모습이 교차 편집됐습니다. 저 때는 정말 힘들었어요. 진호 측의 배상금이 마지막 분할 납부로 완납됐어요. 사건은 민사까지 종결됐습니다. 이제 끝이네요. 한만석은 복수 대신 책임을 강조하는 수상 소감을 준비했어요. 미움보다 배움을, 분노보다 연대를 택했습니다. 저를 도와준 순자씨, 시장 상인 여러분께 감사합니다. 권순자는 공방 일기 교육생 명단을 낭독했어요. 김경숙, 박철우, 이영자, 정수민, 최동해, 한상훈, 홍미란, 윤태식 8분 모두 정규직 전환됐습니다. 박수가 쏟아졌어요. 상인회가 안전 CCTV 추가 설치를 발표했습니다. 재발 방지 대책을 함께 만들어 갑시다. 공방 외벽엔 시민기증 구두들이 전시됐어요. 수선 사례가 QR 스토리로 기록됐습니다. 야시장 불빛 아래 첫 스승제자 합동 경매가 열렸어요. 수익금은 재활기금으로 전달됐습니다. 기술은 나누면 더 커집니다. 마지막 밤 한만석은 작업대에 앉았어요. 좌측 손으로 바늘을 쥐고 균등한 박음질을 이어갔습니다. 한 땀 한 땀 정성스럽게 실을 박았어요. 작업등을 끄며 한만석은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서문시장 불빛이 따뜻했어요. 내일도 이 자리에 서 있을 거야. 분노를 지나 통쾌함을 넘어 결국 정의가 남았습니다.